안녕하세요, 도레입니다. 자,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릴 이 제품들, 제가 며칠 전에 투표를 했었죠. 그런데 가장 표가 적게 나온 콘텐츠예요. 뭐 나 같아도 관심이 없었을 것 같아. 자, 그런데 제가 이것을 왜 먼저 촬영하느냐? 사실은 지금 바로 투입이 되어야 될 장비들인데 계속 묵혀두기에는 시간이 조금 애매하더라고요. 그리고 그냥 뜯자니 또 좀 아쉬운 것 같고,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영상을 찍고 있는 거예요. 여기 제품들은 아마 총합 300만원 정도가 되고, 제가 언박싱을 하면서 간단하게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기능까지 테스트하는 건 조금 무리고, 제가 왜 샀는지 뭐 이 정도만 여러분들에게 얘기를 해보는 뭐 그런 간단한 영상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네요. 자, 모두 준비되었습니까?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일단은 정리를 좀 하고요. 자, 이 바디부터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이 바디는 소니의 알파7 R2입니다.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 세대 전 제품이죠. 그런데 제가 이것을 왜 구매를 했느냐? R3는 가격이 넘사벽입니다. 예, 살 수가 없어요. 너무 비싸, 진짜. 자, 그래서 한 세대 전 제품을 중고로 구매했습니다. 그래도 가격이 상당합니다. 140만원을 주고 구입을 했는데요. 민트급, 그리고서 한 8,000회 정도밖에 찍지 않은 거의 새거하고 비슷한 장비예요. 그래서 제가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바디. 자, 옆에다 놓고. 오, 이거 판매자분이 새 거라고 했는데 진짜 새 건데? 아니 뭐 까지거나 흠집 이런 게 전혀 없습니다. 아니 그냥 새 거야, 그냥 새 거. 아마 제 영상을 유심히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기 1번 카메라는 소니의 알파7 마크3, 그리고서 2번 카메라는 지금 소니의 RX100 마크4예요. 사실 1번 카메라의 화질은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아주 좋아요. 그런데 문제는 2번 카메라였어요. 지금 이 2번 카메라가 상당히 여러가지 세팅을 해봤지만 알파7을 따라가지 못하더라고요. 뭐 당연하죠. 가격 차이가 2.5배가 나니까요. 그래서 이 제품을 구매를 했습니다. 지금 쓰고 있는 알파7 마크3하고 거의 비슷하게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같은 플래그십 기종이기 때문에 아마 제가 쓰는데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아서 구매를 하게 됐어요. 물론 지금 1번 카메라를 메인으로 쓸지 이 제품을 메인으로 쓸지는 제가 결정을 못했는데 뭐 제가 조금 더 써보고 나면은 뭐 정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 제품을 구매한 거고, 자, 렌즈를 한번 볼까요? 렌즈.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광각 줌 렌즈입니다. 화각은 풀 프레임 기준 16에서 35mm고요. 조리개 값은 4, 그리고 짜이즈입니다. 짜이즈. 가격은 120만원이 조금 안 돼요. 그런데 이거는 제가 무조건 필요하겠더라고요. 선예도가 되게 좋다고 해서 제가 구매를 했고, 사실 뭐 되게 비싼 가격이죠. 100만원이 훌쩍 넘으니까요. 그런데 욕심이 나기 때문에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뭐 한번 간단하게 개봉을 해볼까요? 여기 앞부분에 보면은 실이 있는데 실을 뜯어주고, 그리고 열어주면, 아, 떨린다 떨려. 박스도 옆으로 치우고요. 오, 야, 이거 좋네. 이거 아주 좋습니다. 이거. 야, 열어볼까요? 오, 오. 후드 같은 경우는 광각이기 때문에 되게 이렇게 짧게 나오죠. 그리고 렌즈를 보면은, 자, 제가 말한 16에서 35mm f4 써있고요. 짜이즈. 야, 이거를 쓰게 되다니. 오.
그리고 캡을 제거를 해줄게요. 캡을 제거해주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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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우, 멋지네 이거. 어? 아, 지금 제 옷이 검은색이라서 이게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이거 아무튼 진짜 굉장히 이뻐요 이거. 아무튼 뭐 2019년에 산 것 중에서 뭐 가장 큰 지름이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해보네요. 자, 마지막은 소니의 무선 마이크입니다. 굉장히 유명한 마이크죠. 가격은 대략 60만원 정도 해요. 수신기는 카메라에 물려서 사용하고 송신기는 제가 가지고 있으면서 녹음을 하는 뭐 그런 디바이스가 되는 거죠. 자, 이것도 바로 개봉을 해볼게요. 자, 열어줍시다. 자, 돌려 다시. 오케이. 보면은 뭐 사용 안내서 이런 게 있고요. 오, 포장 잘 돼 있네. 일단은 포장을 제거를 하고요. 보니까 요게 수신기고 요게 송신기 같네요. 그죠? 그리고 그 밖에 물건들은 요게 마이크, 그리고 클립, 뭐 AUX 선도 있고요. 그리고 요게 슈에 설치할 수 있는 건가 보네요. 그죠? 근데 막상 보니까 좀 장난감 같긴 하다. 약간 조금, 그죠? 약간 장난감 같은데? 자, 아무튼 제가 이것을 구매한 이유, 지금 1번 카메라에 보면은 아즈덴의 샷건 마이크가 물려있어요. 저게 가격이 아마 35만원 정도 할 거예요. 사실 진짜 좋은 마이크거든요. 그런데 지금 제가 있는 환경에서는 조금 안 맞더라고요. 일단 울림이 되게 심한데 그 울림이 전부 들어갑니다. 그리고 카메라가 조금 멀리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깔끔하게 숨을 하는 게 조금 불가능했습니다. 그래서 소니의 마이크를 구매했어요. 뭐 이 영상이 끝나면 바로 이걸 가지고 촬영을 해볼 건데요. 아마 다음 영상이나 다다음 영상 뭐 그때쯤에 이 소니 무선 마이크 D11의 성능을 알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이것도 정리를 해보고요. 자, 이렇게 2019년도 처음으로 큰 지름을 한 녀석들인데요. 여기에 욕심을 좀 더 부린다면은 한 애기유령 정도? 70에서 200의 화각을 커버하는 렌즈가 있는데 한 이 정도만 더 들여놓으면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충분히 괜찮을 것 같아요. 같은 노력을 하더라도 조금 더 퀄리티가 높은 영상을 만들고 싶은 게 저희 바람이고, 여러분들은 당연히 좋은 퀄리티의 영상을 보고 싶은 게 뭐 당연하죠. 그러다 보니 이렇게 큰 지름을 하게 되었네요. 꽤나 많은 돈을 들였는데 제가 원하는 퀄리티가 나왔으면 좋겠네요. 아, 이래도 안 나오면 진짜 이거는 내 손이 똥손인데. <laughs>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그럼 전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아, 너무 비싸. 진짜 카메라. 아, 진짜 소니 카메라 미쳤어. 아.